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야후 파이낸스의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전자상거래 기업인 알리바바와 핀둬둬에 대한 기사인데요. 주로 제가 지금까지 뭐 산업 동향이라든지 기업 분석 이런 거를 많이 읽어드렸는데 오늘은 좀 주식이랑 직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주식을 사면 더 높은 리턴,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분석을 한 기사예요. 그래서 투자자분들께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에는 알리바바 이야기가 나오고 후반에 핀둬둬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알리바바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가 꽤 길고 충실하기 때문에 반으로 잘라서 오늘은 알리바바 이야기를 해볼게요. 중국의 이커머스, 그러니까 중국의 전자상거래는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의 보급률도 늘어나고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물건을 사기 때문에. 그래서 스타티스타랑 이마케터의 데이터를 사용해서 World Economic Forum이라는 곳에서 리포트를 발행을 했는데 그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는 인터넷의 소매 세일, 인터넷의 retail sales의 50%가 중국에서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리포트를 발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중국의 이커머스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사에서는 TipRanks라는 곳에 스톡 주식 비교 툴을 사용해서 핀둬둬랑 알리바바를 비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월스트리트의 애널리스트들이 이 주식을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알리바바가 굉장히 부진하죠. 저도 알리바바에 진입을 언제 했냐면 코로나 때, 코로나 터지고 한참 훅 빠져가지고 와, 너무 싸다, 기회다 싶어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그 이후로 전혀, <laughs> 전혀 오르지 못했어요. 다른 기술주들 막 2배, 3배, 막 어떤 건 10배씩 오르는데 알리바바는 진짜 코로나 사태의 최저점에서 한 20% 올랐나? 별로 못 올랐어요. 되게 답답한 주식 중에 하나고, 핀둬둬는 대조적으로 많이 올랐죠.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지고 2018년 정도부터 홀드를 했다면 한 3년 정도 보유를 하고 있었다면 한 5배 정도, 네, 4.7배 정도 됐을 거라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핀둬둬가 성적이 아주 좋았는데요.
그렇다면 이 두 주식 중에서 뭘 사는 게 좋을지, 얼마만큼의 upside가 있을지 그런 거를 자세하게 분석한 기사예요. 그래서 먼저 알리바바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알리바바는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의 전자상거래 가장 큰 거인이죠. Chinese e-commerce giant고요. 잭 마가 창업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 알리바바의 특징으로는 그 market segmentation strategy가 잘 돼 있다. 그러니까 마켓의 그 소비자 타겟에 따라서 요렇게 생긴 소비자한테는 티몰, 요런 소비자한테는 뭐 타오바오, 뭐 이런 식으로 잘 나눈다. 그게 이 알리바바의 장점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타오바오 같은 경우는 marketplace인데 이제 개인과 작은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 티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프리미엄 product, 조금 더 비싼 가격대로 치면 약간 더 가격대가 있는 그런 물건들을 올려놓은 온라인 marketplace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것도 있죠. 이거 한국 분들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이제 global customer, 글로벌한 소비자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직접 제조업자에게 싼 값으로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물건을 제공해 주는 게 알리익스프레스이죠. 그래서 이 알리익스프레스는 중국뿐만이 아니고 국제적으로 많은 소비자들을 확보를 하고 있다. 그리고 또 프레시포, 허마셴성이죠. 허마셴성은 신선 제품 같은 것을 갖추고 있는 음식료품 소매 체인입니다. 그리고 알리바바는 logistics 네트워크도 가지고 있는데요. 차이냐오 네트워크라고 하죠. 저도 이전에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타오바오에서 쇼핑을 했더니 차이냐오로 배달이 왔더라라는 그 경험담을 공유를 한 적이 있었는데, 차이냐오 네트워크는 데이터라든지 인공지능 같은 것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면서 중국의 유통을 더욱 빠르게 할 수 있도록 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도 가지고 있고요. 이 회사는, 그러니까 알리바바는 그 food delivery, 음식료 배달 사업을 하고 있는 얼러머라는 회사도 2018년에 그 인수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사업을 산하에 가지고 있는 것이 알리바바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 4분기 실적, 지난 분기의 실적인데요. 바바가 매출액을 발표한 것을 보면 187.4 billion 위안, 1874 위안이죠. 라고 하면 이거는 얼마가 되나요? 한 27조 원 정도 될까요? 그 정도의 분기 매출을 기록했고 이것은 64% YOY 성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컨센서스도 비트를 했는데요. 컨센서스는 179.9 billion 위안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좋은 성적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알리바바의 주식은 잘 오르지 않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2014년에 IPO를 한 이후로 처음으로 분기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영업 손실이 7.7 billion 위안을 기록을 했고요. 그 이유는 그 독점 규제법에 의해서 정부의 규제를 받았죠. 그래서 벌금을 냈어요. 벌금이 18.2 billion 위안이었고요. 그랬기 때문에 이 벌금이 없었다면 이번에도 이익을 낼 수 있었다. 이 벌금만 없었으면 아마 10.6 billion, 그러니까 106억 위안 정도의 영업이익을 낼 수 있었다고 보여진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월가의 애널리스트인 콜린 세바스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buy 등급을 유지를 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 가격의 타겟, price target은 285에서 270으로 약간 하향 조정을 한 것 같고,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알리바바가 한 210달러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price target이 270이니까 upside가 한 26.6% 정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바스찬이라는 애널리스트는 이 270이라는 숫자가 어디서 나왔냐 이거를 설명할 때 현금 흐름법을 적용을 해보고 그리고 2023년에 EV EBITDA multiple을 20배 정도 줬다. 그랬더니 270이라는 목표가가 나오더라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보통 다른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같은 경우에 10배에서 30배 정도의 multiple을 주는데 알리바바한테 20배밖에 안 준 이유는 아직도 그 규제에 의한 앞날이 어떻게 될지 규제를 받아서 지금 벌금을 내고 회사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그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20배만 줬다라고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알리바바의 매출 성장률은 대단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매출 성장이 뭐 60%씩 늘어나고 있는 거면은 정말 이렇게 규모가 큰 회사인데 아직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구나라는 거는 저도 정말 되게 감탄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알리바바라는 회사는 마진을 정말 잘 획득을 하고 있는 아주 좋은 마켓플레이스 모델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잘 분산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사업 포트폴리오 중에서는 장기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 키 사업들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2022년부터 알리바바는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야를 보시면 이제 뭐 그 운영 비용을 삭감하기 위한 그런 대책, 그리고 새로운 유저들을 획득하기 위해서 투자를 할 것이고, 그리고 기술 개혁도 할 것이고, 기술적인 면에서 여러 가지 혁신을 일으키기 위한 투자를 할 것이고, 또 supply chain을 개선하기 위한 그런 데에 투자를 하기도 할 것이고, 인프라에도 돈을 쓸 것이다. 그리고 중국의 coverage, 아직도 중국의 아주 시골 지역이나 그런 데는 유통이 가서 닿지 않는 곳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곳까지 뻗어나가기 위한 데에 투자를 많이 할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고요. 그래서 2022년에는 연간 930 billion 위안의 매출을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30% 정도의 YOY 매출 성장이에요. 그래서 이 세바스찬이라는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알리바바는 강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내부의 혁신과 그리고 전략적인 투자를 위해서 성장도 이끌어내고 있고 아주 좋은 기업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리바바의 현황을 보시면 지금 Annual Active Consumers, 그러니까 그 알리바바에서 직접 구매 활동을 하고 있는 소비자들의 수를 보면 지금 8.9억 명 정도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숫자를 2022년까지는 10억으로 늘리겠다. 그러니까 annual 연간 사용자를 10억으로 끌어올리겠다라는 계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널리스트가 말하길 장기적인 성장의 관점에서 보자면 그 중국의 인터넷과 모바일 보급률이 지금 50% 정도 왔다고 하는데 이게 그 선진국의 경우에는 80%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인터넷과 모바일이 더 보급되려면 아직 갈 길이 멀다. 그리고 그 보급률이 높아짐에 따라서 알리바바의 성장률도 높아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알리바바는 앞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시골 지역 그리고 아직 개발이 잘 안 된 지역, 중국에 아직도 그런 지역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지역을 이제 공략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저희가 알리바바라고 하면은 주로 주 소비자층은 그거였죠. 1선, 2선 도시들, 뭐 상하이, 베이징 뭐 이런 곳이었는데 이제는 시골과 조금 덜 개발이 된 지역으로 사업을 넓혀가고 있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가기 위한 주력 상품이 타오바오 딜즈라는 그런 상품 서비스인데요. 이 서비스는 그 가격에 굉장히 민감한 소비자들을 위한 가성비가 아주 좋은 상품들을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타오바오 딜즈라는 부문이 알리바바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이야기였고요. 그래서 알리바바는 강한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다. 예를 들어서 이 세바스찬이라는 애널리스트가 알리바바의 강점이라고 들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티몰의 트래픽 중에서 7%는 타오바오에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좋은 선순환을 만들어내고 있고 어떤 생태계 비슷한 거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알리바바의 그 가치 제안, value proposition은 바이어에게도 어필을 하고 있고 셀러에게도 어필을 하고 있다. 이게 알리바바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알리바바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알리바바는 외부의 검색 엔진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굳이 알리바바 갈 때 뭐 타오바오, 티몰 이런 데를 검색 엔진에서 쳐서 가는 사람보다 그냥 바로 직접 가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죠. 이것도 외부에 의존적이지 않기 때문에 알리바바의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또한 알리바바의 유통 네트워크, 차이냐오 네트워크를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있다.
이것은 의미가 있는 경쟁력을 갖춘 장점이다. 그러니까 차이냐오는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서 알리바바가 가지고 있음으로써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사업 부문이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 차이냐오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하루에 3천만 개의 패키지를 처리를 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600개의 도시에서 알리바바에서 유통되는 패키지의 54% 정도에 해당하는 몇 개입니까? 500억 개의 패키지를 3일 안에 배달을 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월가의 세바스찬이라는 애널리스트가 알리바바를 좋게 보고 있는 거고요. 목표가를 270이라고 했다고 소개를 했는데 월가의 컨센서스를 보시면 strong buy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Buy를 내세우고 있는 곳이 25개, hold는 1개. 그러니까 뭐 알리바바를 지금 사면 upside potential이 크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 목표가의 평균을 보시면 300달러 정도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210달러 정도 있죠. 그래서 upside가 한 40% 정도 있다. 그래서 알리바바가 진짜 오랫동안 안 올랐지만, <laughs> 너무 안 올랐지만, <laughs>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오를 수 있을지도 모른다. 위로 열려 있다. 위로 한 40% 정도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오늘 알리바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고요. 좀 길어져서 핀둬둬는 다음 시간에 올리도록 할게요. 핀둬둬도 굉장히 내용이 재밌을 것 같은데 반으로 잘라서 다음 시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